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이 함께 사모하며 나온 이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우리의 삶에 비추어 주시고 그 삶의 어두운 부분들 또 낭망하고 절망하던 자리들이 하나님 주시는 소망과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 아, 우리 주일학교 때 들으면서 늘 아주 신나했던 아, 그러한 말씀입니다. 유명한 일본의 만화 작가가 아, 패전한 일본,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아, 우리 아시아인들을 아, 작게 여기고 이런 것을 아, 참 마음에 두고 그린 아, 만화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뭔지 여러분 아십니까? 아, 아톰, 아톰이라고 하는 만화가 바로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 사람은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들었는지 모르지만 결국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 가운데 항상 작은 것들이 당하는 아, 고통과 또 업신여김을 늘 마음 가운데 아파하고 있는 것이 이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운동 경기를 볼 때에 제가 어렸을 때도 그랬지만 우리 딸을 기르면서도 항상 누구를 응원하라고요? 아, 지고 있는 팀을 응원해야 된다. 아, 지고 있는 팀이 지다가 이기게 되면은 응원, 누구를 응원해요? 처음 응원한 사람을 계속 응원해야죠. 뭘 자꾸 왔다 갔다 하겠습니까? 음. 아무튼 우리 삶에 항상 이처럼 연약한 자에 대한 아, 마음이 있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과 저에게 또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아, 하나님께서 주신 아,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들 가운데 아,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연약한 사람이 늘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강건해진다라고 하는 것, 물론 우리가 다 잘 아는 내용이고 또 우리가 믿는 큰 믿음의 한 부분입니다만, 오늘은 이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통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사람들의 마음, 다윗의 마음뿐만 아니라 사울의 마음, 또 거기에 잠시 소리 지르다가 비참하게 돌멩이를 맞아 죽은 골리앗이 한 말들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그 마음 가운데 또 그들이 표현한 말들을 통해서 우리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보고 있으며 또 우리 사람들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지만 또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자신들의 근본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나 자신을 어떻게 보는가? 나의 근본을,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이해하는가? 이 모든 것은 무엇과 연관이 되는가 하면 내가 살고 있는 나의 삶의 반경을, 나의 삶의 모습을 어떻게 내가 바라보고 이해하고 있는가와 똑같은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아, 갓 사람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갓 사람, 갓이라고 하는 것은 블레셋의 한 지역의 이름일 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는 예로부터 장대한 사람들이 살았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많은 연구를 통해서 이 골리앗이 키가 몇, 얼마나 컸을까 해봤더니 구 피트랍니다. 구 피트. 구 피트면은 뭐 우리 쉽게 얘기해서 한 이 미터 칠십쯤 되는 거죠. 엄청 큰, 아, 키입니다. 그러한 장대한 이 사람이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았을 때, 그리고 그 장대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이 세상, 그리고 자기가 다스리는, 자기가 거느리는 군대뿐만 아니라 자기와 전쟁하는 사람을 보았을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았을 때 그는 모든 것을 무엇으로 보았느냐? 자기의 키로 봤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키 때문에 자기가 가진 거대한 몸집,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자기가 무술한, 연마한 그 무술의 그 힘을 의지함으로 모든 것을 보았기 때문에 이 골리앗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찮게 주변의 사람들을 보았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주변에 자기의 키에 비해서 하찮게 보이는 그 사람들 뒤에 그들의 삶을 지탱하고 그들을 이끌어주며 그들을 치리하고 다스리고 격려하는 그 뒤에 있는 거대한 힘, 자기의 키로 감히 견줄 수 없는 것을 바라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누굴 못 바라본 겁니까? 골리앗은 그 불쌍한 이스라엘 사람들, 힘에 겨워 전쟁에 지쳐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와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철기 문화는 아직 접해보지도 못했기 때문에 사울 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기구 연장을, 철로 된 연장을 가하려고 어디에 보내느냐? 아, 철로 된 연장을 갈아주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가서 제 낫을 좀 갈아주십시오. 쟁기를 갈아주십시오. 이렇게 살아왔던 사람들입니다.
대장간에 가서 칼 하나도 블레셋 사람들이 갈아줘야지 되는 그러한 문화권에 살고 있던 불쌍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왕을 하나 세우고 자신들과 들어붙겠다고 하는 이 모습을 봤을 때 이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신의 그 큰 몸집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장수로서의 기능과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창과 칼, 그리고 자기를 따르는 하수인들이 보호하고 있는 보호막, 이러한 것들 때문에 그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저 연약한 자들이 저 약한 자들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그에게는 감겨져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이거는 우리는 항상 골리앗은 저쪽의 이야기고 내 얘기가 아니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 사는 동안 골리앗의 자리에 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골리앗을 항상 대적으로만 생각하는데 이 골리앗은 대적이 아니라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내 안에 있는 나의 대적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골리앗은 그렇다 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운 사울은 또한 어떻습니까? 사울은 무엇을 의지한 사람이었는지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은 그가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인 것은 틀림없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왕이지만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백성, 아니 나를, 내 나라를 위협하는 그 골리앗의 그 음성, 그 앞에서 담대히 나가서 그거 한번 대적할 만한 그러한 자신감이 없었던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 당시에 전쟁 전통에 의하면 왕이 직접 나가서 무슨 장수와 전쟁을 합니까? 그러나 사울도 그는 군왕이었습니다. 사울이 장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장수를 뽑았지 선비를 뽑지 않았습니다. 그가 장수된 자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기가 다스리는 나라가 자기를 다스리는, 자기가 다스리는 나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모멸함을 받는 그러한 자리에서 그는 장수로서 왕으로서의 자신의 신분을 다 접어놓고 있었던 그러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사울의 모습만이 아니라 우리도 또한 이러한 모습을 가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정황이 어렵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들이 섬기고 있는 교회라고 하는 교회 이름이 이 세상에서 실추되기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 교회의 일원됨을 담대히 내어놓지 못하고 사는 그러한 사울과 같은 모습을 내가 지니고 살 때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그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래서 누군가가 자신을 대신해서 싸워주기를 원했고, 그리고 그 싸움을, 싸움을 싸우겠다고 나선 사람이 누구인지 잘 알지 못하면서도 그저 막연한 기대 가운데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도움의 길을 준비해서 그 사람을 자기 대신 전쟁에 내보내려고 했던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의 모습도 또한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과 맞섰을 때에 골리앗이 다윗을 업신여겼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웠다. 이걸 우리말로 바꾸면 가스나, 가시나 같았다는 거예요. 여자 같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소년이, 아니 소녀와 같은 소년이 자기가 나가서 저 장수를 이길 수 있다고 했을 때에 그 이야기를 다 들어보고 사울이 내렸던 결론은 결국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을 내보내면 분명히 이길 것이라고 하는 그 확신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 가운데 그나마 최선책이 아니겠느냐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그냥 죽게 할 수는 없고 그 장수와 맞서서 비참하게 죽을 수 없으니 그 머리에 자기가 썼던 무거운 투구를 씌우고 갑옷을 걸쳐 입히고 그리고 큰 칼을 채웠는데 이 여인과 같은 소녀와 같은 소년이 그 갑옷을 입고 칼을 차고 투구를 쓰고 걸어보니까 오히려 그것이 자기를 누르는, 자기 몸에 맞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의 마음도 우리가 한번 헤아려 봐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려운 삶의 도전의 상황 가운데 내가 정말 담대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머뭇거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하면서 사울이 왕이라고 하면서도 왕의 자리를 또 왕의 기능을 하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이 세상의 풍파 앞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신의 본분을 내가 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대신해 주기를 바라는, 또 작게 얘기하면은 보잘것없는 예를 들자면 주의 교회를 섬기는 일 가운데서도 어떠한 작은 일 하나가 있을 때 내가 감당해야 하는 일이지만 그것을 다른 사람이 감당해 주기를 원하는 그러한 substitute 정신을 우리들이 불행하게도 발휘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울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사울은 이러한 모든 일 가운데 가장 마지노선이라고 할 수 있는 보호책으로 자기의 투구와 갑옷과 칼을 생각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가 입어야 할 것인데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입히고 또 그 다른 사람에게 입혀졌다고 하는 정도를 가지고 자기의 행동을 정당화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이 바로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 사실 그는 이 다윗이라고 하는 소녀와 같은 소년이 그 놀라운 일을 해낼 줄을 몰랐습니다. 물론 함께 기뻐했지만 그 놀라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일에 대한 관심과 집중력은 이미 상실한 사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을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이 자신을 보았을 때도 소년이요 목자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었지만 그가 가지고 있었던 것 가운데 하나는 바로 나의 어린 시절 나를 도우시고 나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지금 이 시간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이 홀몸으로 그 큰 장수 앞에 노출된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대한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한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뭐였겠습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일을 수행할 수 있도록 자신에게 힘주실 것을 알았습니다. 물론 다윗은 형들이 있었지만 형들 뒤에서 늘 목장에서 양을 치는 일만 했던 사람입니다. 사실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을 어린 시절 이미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렸기 때문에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에게 기름 부음을 허락하신 스토리를 우리가 읽어보면은 그 아버지 이새가 다윗은 아들로 카운트를 하질 않았습니다.
그저 늘 하잘것없는 일만 맡아서 하는 하나의 심부름꾼 정도, 그저 막내이면서도 우리 교회 서평원 목사님 아들 동건이처럼 사랑받는 막내라기보다는 그저 버려진 막내, 필요한 일을 충족시키는데 그저 쓰임받는 일꾼과 같은 그러한 철부지 없는 아이였는데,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겠다고 사무엘을 통해 기름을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잘것없는 다윗이라고 하는 한 소년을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들어 쓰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다윗이 가지고 있는 마음은 분명히 내가 무언가를 갖추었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내가 저 장수를 이길 수 있는 무술을 연마했고 나에게 긴 창과 그리고 예리한 칼이 있다는 것도 아니고 나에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나를 호위하는 호위병이 있었다는 것도 아닌지, 그는 자기 하나님께서 어렸을 때 자기를 도와 하나님의 맡겨주신 일을 잘 감동할 수 있었던 그 목자의 주머니에 있던 돌멩이와 물매만을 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비록 어린 소년이었지만 그가 블레셋 장수에게 한 말을 한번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십칠 절에 나와 있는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여러분, 여기에 두 가지 구절을 우리 마음 가운데 잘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창과 칼에 있지 아니함이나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다 같은 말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은 그 위급한 삶의 상황 가운데에서 무엇을 생각을 했느냐? 이 삶의 상황 가운데 이 주변에 있는 나의 처해 있는 위기한 위급한 삶의 상황에 들어있는 이기고자 하는 사람, 질까봐 두려워하는 사람, 그리고 주를 모욕하는 사람 할 것 없이 이 모든 무리가 바로 여호와께서 이 전쟁을 주관하신다. 그리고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않음을 이 무리들로 알게 하기를 원한다고 하는 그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늘 그저 내가 깨닫고 내가 알고 나에게 베네핏이 되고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기 쉬운데, 여러분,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비록 나이는 어렸지만 영적인 성숙함이 있었어요. 그 성숙의 모습이 무엇이냐 하면 자신의 삶의 상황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기를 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내가 사는 삶은 나의 삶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삶을 얼마나 안타깝게 소중하게 여기며 이 삶 하나를, 내가 사는 삶의 모습, 내 인생을 얼마나 귀히 내가 즐기며 기쁘게 사는가에 연연하고 당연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이라면 오늘 우리가 다윗의 모습을 한번 또 생각해 본다면 사울과 같은 모습도 제하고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과 같은 모습, 이런 것들 다 제하면서 한 가지 우리가 우리의 삶에 add해야 될 것, 첨가시켜야 될 것이 있다면 내가 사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나의 삶, 나의 주변에 있는, 나의 삶에 involve 되어 있는 모든 이 세상의 사람들이 나의 신앙관, 나의 고백하는 신앙의 모습이 정말 보여질 수 있는가 하는 것이죠. 다윗은 여호와 앞에 구원이 속하여져 있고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여호와의 것이고 그리고 그 구원하심이 사람의 방법, 사람의 힘, 사람의 지혜에 의지치 않는다는 것을 내가 이 무리에게 알게 하기 원합니다. 이 무리에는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본문에 쓰여 있지가 않습니다. 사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가서 골리앗이랑 전쟁하게 그랬더니 아버지한테서 받은 치즈와 떡덩어리를 가지고 온 그 동생 다윗을 무시하고 막 꾸짖고 야단을 치고 했던 형들도 이 말을 들어야 할 것이고, 그리고 그 입을 함부로 놀리며 자기의 그 백오십에서 삼백 파운드다 되는 그 창을 들고 있었던 골리앗, 그도 들어야 할 것이고, 그 전쟁 가운데 비겁하게 숨어서 두려워하면서 어찌할 바를 모르던 모든 이스라엘의 군대도 들어야 할 것이고, 그리고 골리앗이라고 하는 그 큼지막한 사람의 뒤에 그늘에서 환성을 지르는 그 블레셋의 무지한 사람들도 들어야 할 말이 바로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 이 무리에게 알게 한다는 것이 블레셋 사람들의 그 군대, 이스라엘의 군대뿐만이 아니라 사울과 다윗의 형들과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이 위급한 삶의 자리에, 전쟁의 자리에, 그리고 구원을 필요로 하고 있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이 들어야 할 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정말 하나님의 구원이 칼과 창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다윗이 이야기한 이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반복되며 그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지식이 나의 삶을 통해서 내 주변에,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내 자식들에게, 내 친척들에게 증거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한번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골리앗을 이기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입니다. 골리앗을 이겨놓고는 내 자랑이 된다든지, 골리앗을 때려눕혀놓고선 나의 기쁨이 된다든지, 이것으로만이 아니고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어려움, 질병, 실패와 낭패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아, 사람의 방법, 사람의 길, 사람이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나의 삶이 이끌릴 때에 어떠한 것도 이길 수 있다고 하는 하나님의 방법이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이 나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입김이 나의 모든 생각을 주관하시게 한다고 하는 것이 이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의 모습, 우리의 교회의 모습, 우리 교회에 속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된다면 여러분, 이것이 승리의 삶입니다. 골리앗을 무너뜨린 그것으로만 승리의 삶이 아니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로 알게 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승리의 자리는 이제 승리의 자리가 아니라 승리의 삶의 시작의 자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그의 삶이 끝난 후에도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이루시고 결국 그 후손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정말 구원하심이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알게 하시는 역사적인 사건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승리는 하나님을 바르게 고백하고 그 승리를 통해 이 무리가 알게 하겠다. 그것은 승리만이 아니라 승리의 시작이었고, 여러분, 이 무리 가운데에는 누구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무리 가운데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이 우리의 아름답고 순수한 믿음의 고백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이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며 또 우리가 치르는 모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고백하는 우리의 고백과 선언이 이 세상 가운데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하시고 고백되게 하시며 이 믿음의 온전한 모습들이 이 전쟁으로 가득 찬 세상 가운데 나의 인생 가운데 온전히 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